과연? 안녕하세요. 야, 힘들어. 야, 힘들어. 야, 진짜 나 여기서 끌바 했어. 어. 안녕하세요. 아라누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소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회사에서 엄청 빨리 끝나가지고 미소 보고 나오라고 해서 같이 타려고 해요.
와,
근데 제가 전기자전거를 갖고 왔거든요. 근데 요즘에 핫한 게 전기자전거로 남산 오르기. 왜 핫하죠? <laughs> 저 잘 모르겠어요. 막 요즘 뭔가 핫하더라고요.
며칠 전에 그 어떤 여자분께서 이제 전기자전거인데 로드형 전기자전거를 이제 타고 남산에 올라가셨나 봐.
네. 어떤 분이?
근데 그거를 이제 어, 로그를 올렸는데 그게 이제 콤이 된 거지.
오. 어. 아, 올린 거야.
음, 이제 스트라바는 아무래도 이제 어, 본인의 힘으로 타서 그렇게 목표를 이루고 약간 이런데 땀의 소중함 <laughs> 이런 게 중요한 또 세계인데 어, 전기를 용납할 수 없다는 사람들이 막 이제 막 많은 이야기들이 오가고.
그치, 그치. <laughs> 들고 일어난 거야. 아니, 근데 그 로드형 전기 자전거는 이십오 속도 제한이 없나?
어, 글쎄 잘 모르겠는데 아, 아무래도 생활차가 아니라 로드형이다 보니까 좀 더 가볍지 않을까 하는 생각?
어. 좀 더. 근데 제가 이 코모로 혼자 uphill을 빨딱 쓴 uphill을 갔을 때, 아, 기어 변속 해야 되는지 모르고 너무 무거워가지고 지금 여기서 끌바해서 올라왔는데, 어씨, 이거 아무나 콤도 못할 것 같아, 전기자전거로.
아, 귀여워서 못했구나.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이게 여자 남산 폼이 평균 속도가 한 이십일?
이십일?
이십일 이상이면은 될 것 같은데 이제 전기자전거가 아무래 아마도 그 uphill에서도 한 속도 이십오까지는 나와줄 거란 말이지?
응.
풀 파워로 하면?
아니야, 근데 진짜 이십오까지 나오는데도 내 힘이 들어가. 이 저건 운동되는 자전거더라고.
아, 그치, 그치.
응, 밟아야 돼.
밟아야 되지. 밟아야 힘이 나오지.
일단 오늘은 미소가 내 뒤를 쫓아올 건가요? 아니야, 근데 내 이러다가 너가 날 끌어줘야 되는 걸 수도 있어.
아니야, 아니야. 오늘 컨디션이 좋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언니 가는 거 따라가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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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그렇게 빠르지 않을 것 같아. 전기 자전거가 남산에 왔다. 과연 아라 누나의 기록은?
모르겠어. 일단 가보자. <laughs> 탄력도 받아야 되나요? 그래요. 일단 진짜 진짜 피알을 찍듯이 최선을 다해봐야지.
빠르게 갈 거야?
이거는 기록 안 올릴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뭐 예민하게 받아들이시지 않으셔도 돼요. 일단 최선을 다해 가보겠습니다.
어, 근데 남산 역풍인데?
역풍이야 이거?
어, 역풍이야 이거.
여러분 역풍 바, 역풍 감안해 주십시오. 아 몰라. 간다. 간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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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몰라. 가자, 가자.
간다.
따라갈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으아, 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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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언니, 너무.
가자.
그녀는 갔습니다.
아,
언니 나 힘들어.
아, 오버페이스 했습니다.
아, 나는 콤이야. 달려. 아, 힘들어. 아, 달려라. 조사야. 어! 어휴. 아휴. 와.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아, 몰라. 아이고. 도착하였습니다. 와우, 바람이 와우. 과연 기록이 얼마나 나왔을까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스트라바에 정말 전기자전거를 올리고 싶다, 자기 기록을 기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비공개로 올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정말 이 기록 때문에 뭐 제주도에서 올라오시는 분들도 있고 매일 남산에 오시는 분들도 있고, 일단 제 기록이 궁금하네요. 그토록 바랬던 남산 콕 일 등이 제가 친한 언니라 장난으로라도 못 올려요. <laughs> 제주도에서 날라옵니다.
아니, 미주야.
아니야? 전기는 못 이겨? 못 따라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서요? 아니면 나중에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나는 그래도 이게 생활, 생, 뭐지?
어. 어. 어.
시티 라인업이니까 그렇게 막 스포티한 라인업이 아니니까 <laughs> 그래도 약간 스무스하게 가지 않을까 하고 약간 <laughs> 아, 아니야.
어. 어. <laughs> 어. 무시 좀 했지, 무시 좀. 응. <laughs>
조금 안일하게 생각을 했는데 언니 출발하는 거 보고서 막 약간 벙쪄가지고 와 <laughs> 약간 전이 상실했달까.
아. 아.
네, 요, 요 파워에 언니 파워가 <laughs> 더해지면서 로켓 발사했어 완전.
아. 예. 오, 그 애가 막 소리를 내면서 무궁 발사하더라고. 짱이었어.
십, 십 초, 십 초도 안 돼.
기록을 한번 확인해보자. 십 초야. 언니 십 초 찍어준 거야?
어?
여러분, 제가 드디어 집에 왔어요. 아직 기록은 안 본 상태인데 오늘 남산 기록 과연. 여러분, 어떡해. 어떡해. 사 분 삼십구 초. 사 분 삼십구 초였습니다. 이런 느낌이구나. 아, 너무 가까운가? 그냥 한 번쯤은 경험해보고 싶었던 전기의 힘이었습니다. 여러분, 바이.